안녕하세요 여러분. 감기 예방과 코 건강에 좋은 코세척. 오늘은 코세척하는 방법과 부수적인 정보에 대해서 나눠보겠습니다. 코세척은 한 일 년 전부터 궁셔리 이상민님이 방송에 소개를 하면서 유명해졌는데요. 조금만 소홀하면 축농증이 도지는 쌍둥이는 여덟 살 때부터 스스로 알아서 잘 했답니다. 먼저 코세척을 할 때는 아 소리를 내며 코에 소금물을 주입합니다. 코와 귀를 연결하는 통로를 이관이라고 하는데 잘못하면 이관 구멍에 소금물이 들어가 통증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코세척의 효능은 코 점막에 알레르기 항원을 제거하고 부은 비점막을 완화시켜 코감기에 효과적입니다. 한쪽 코가 막혔다면 막힌 코부터 하면 됩니다. 소금물은 생리식염수나 생리식염 분말을 사용하면 되는데 저희 집같이 식구도 많고 자주 하는 경우 무척 해퍼, 죽염으로 직접 만들어 사용합니다. 물 일 리터에 죽염 구 그램을 넣어 염도 영 점 구 퍼센트에 맞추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 냉장고에 넣어 놓은 후 필요할 때마다 살짝 데워서 사용합니다.
오.
찬물보다 미지근한 물이 코에 불편한 느낌이 적습니다. 우리나라가 점점 미세먼지와 황사가 심해지는데요.
같이 해볼까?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코세척하여 상쾌하게 건강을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우리 루지 코세척 어렸을 때부터 했었죠?
네.
코세척 하면 기분이 어때요?
코가 시원해져요.
어,
코세척 짱!